안녕하세요, 장영환입니다. 아, 제가 이제 어, 이번 주 목요일 날 키움에서 열리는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여덟 시 반까지 제 시스템을 가지고 어, 미국 주식 시스템 매매에 대한 음, 강연회를 하는데, 어, 거기에 발맞춰서 지난번에 이제 일 화로 미국 주식 그 시스템 매매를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시스템에서 시그널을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매수 포착을 어떻게 하느냐, 그런 것에 대해서 개략적인 음, 설명을 드렸고, 오늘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서 보시면 해외 주식 그 조건 검색 실시간 해서 지금, 음, 오늘, 그러니까 오늘 사월 이십이일이죠. 사월 이십이일 날부터, 어, 오늘 시작되는 미국장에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에, 보실 수 있는 종목들을, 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미국에는 삼성전자 같은 종목들이 한 삼백 개 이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증권사에서 제공해주는 그런 그 종목들 이외에도 굉장히 이, 월봉 위주로 본다면 우상향하는 대형 우량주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시스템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밤에 에, 여기 있는 것처럼 미국의 이제 관심 종목이죠. 이런 관심 종목들을 한 삼백오십 개에서 사백 개 정도를 여러분들한테도, 어, 제공을 해드리고, 이 관심 종목 내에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실시간 종목이 나온 것들을, 어, 여러분들한테도 제공을 해주면서, 어, 매매를 조금 조금씩 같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제 처음 나왔던 게, 어, 여기 저기 보시면 유나이티드 파이라는 종목이 있고, 가격은 어제 종가가 사십이 점 오팔 불입니다. 아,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보면, 어, 나스닥에 상장이 돼 있고, 어, 배당 성향이 천삼백사십사 퍼센트예요. 배당을 분기별로 해요, 미국은. 그러니까 이 점 감안하셔서, 어, 투자에 임해 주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제가 한국 주식 그 매매 복귀할 때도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하지만 주식도 역시 학과 습이 병행이 돼야 됩니다. 학습을 같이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것만 갖고는 아, 당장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패턴 매매 기법이든 어떤 기술적인 기법이든 그런 것들을 배우고 동일하게 적용을 해보고 벌어도 보고 깨져도 보고 하면서, 어, 그러면서 여러분들 스스로 경험을 쌓아서, 어, 관리를 해나가고 대응을 해나가는 전략들을 펼쳐서, 어, 주식에서 돈을 버는 거지, 종목 잘 받아서 이렇게 팔자 고치기는 거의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잔소리는 그만하고 제 철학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이제 슬슬 공부를 해보시기 시작하시죠. 지금 떠 있는 종목은 보스턴 사이언티 비에스엑스라는 종목입니다. 주봉과 월봉을 보시면 이렇게 우상향하는 종목이고요. 오늘 보시면, 어, 저희가 좋아하는 삼백일선, 삼백일선쯤에서 이제 시그널이 나오니까 삼십사 불에서 삼십오 불 사이에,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는 뭐 한 삼만 칠, 팔천 원 하는 거죠. 어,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월봉에서는 여기 지금 십오 이평선 지지선이 있습니다. 주봉에서는 아직 없지만, 그러니까 일봉과 일봉 삼백일선과 월봉 십오일선이 맞닿고 이렇게 매년 올라가는 이런 주식들이 미국에는 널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러한 점을 보시고 대형 우량주 위주로, 어, 매매를 하시면 이렇게, 에, 이렇게 빨간색 시그널이 나올 때, 빨간색 시그널이 나올 때만 매매를 하셔도 충분히, 예, 승률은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유에프씨에스 유나이티드 파인데요. 지금 일봉상으로는 전체적으로 지금 보합 국면으로 보이지만, 어, 여기 있는 빨간색이 패턴 X의 매수, 매수 시그널입니다. 여기서는 손절당했겠고, 여기서는, 어, 본전, 여기서는, 음, 좋은 결과가, 아, 나왔, 나왔겠네요. 여기서도 이제 본전쯤, 여기서는 수익을 보고 나왔을 거고, 여기서 또 수익 보고 나오고, 요런 데서는 이제 본전이나 손실을 보고 있는데, 지금도 이제 시그널이 나오는 그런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봉이나 월봉을 보시면 어때요? 우상향하는 매우 아름다운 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지지선에 왔을 때 이런 시그널을 같이 보시고 매매에 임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종목은 지금 보시면, 어, 무슨 이유 때문에 이제 거래가 정지가 됐다가, 아, 이렇게 빵 떠서 시작을 했는데, 앞에 있는 두 종목 비에스엑스, 유에프씨에스, 보스턴 사이언티 이 두 종목보다는 추세가 어때요? 좋지 않죠. 그래서 이런 종목은, 어, 권해드리지 않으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유지엘디, 빌러서티 뭐 저긴데, 에, 한번 보시죠. 어, 빌러서티 이티에프네요. 쓰리엑스 롱 골, 골드 이티엔인데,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음, 저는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이렇게 또 오늘 파란색은 감시입니다. 감시하는 시그널이 나오고 있고 백오십 평선에 지지되고 있으니까 이티에프에 관심 있으신 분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어, 그 다음에 에스티엘디, 스틸 다이나믹스 어디에 상장돼 있느냐? 어, 나스닥에 상장돼 있고, 어, 배당 수익률은 이 점 삼육 퍼센트, 배당 성향이 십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네요. 이것도 보면 지금 일봉에서는 하락 추세라고 읽힐 수 있는데 월봉을 보면 어떻습니까? 계속 new high를 치고, 어, 우상향하는 종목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지지선은 일주, 아, 주 월봉에는 없지만 일봉에서는 지금 매수할 타이밍이라고, 어, 지금 감시를 하라고 지금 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요 종목도 한번 눈여겨 보시고요. ABC, 아메리칸 소스 버겐이라고 지금 여기서 일봉상에서는 이제, 어, 지난번에 한번 한 일주일 전에 매수 시그널이 떴고 여기서도 매수 시그널이 떴죠. 이런 국면에서 이제 매수 시그널이 뜨는데 주봉이나 월봉을 보시면 우상향하면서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을 받고 이런 부분에서, 어, 일봉에서 보시면 거의 이중바닥 형태가 아직 안 나왔지만, 음, 요거는 한 칠십 불에서 칠십이 불 사이에서 매수를 잡고 요 이중바닥 밑에다가 스탑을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앤썸, 앤썸이라는 주식을 보시면 일봉상에서도 우상향이고 주봉과 월봉도 대단한 우상향에 지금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어, 오늘쯤에는 아마 매수 시그널이 뜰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중바닥이 역시, 예, 보이고 있습니다. 이중바닥에서 오른쪽이 약간 훼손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 점 감안하셔서 에이엔티엠 가격은 이백사십 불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십칠만 원 정도, 그 정도 되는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어, 비케이 뉴욕 멜론은행 어디에 상장이 되어 있느냐? 엔와이에 상장이 되어 있죠. 엔와이에스이. 자, 그리고 이것도 주봉이나 저는 월봉을 항상 보고 우상향일 때만, 아, 매매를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점 감안하셔서 매매를 하시기 바라고, 이렇게 매수 시그널도 나오고 빨간색이 매수 시그널, 어, 이제 파란색 감시를 하고 있어라 라는 이제, 예, 그런 alert가 어제 떴으니까 아마 요 며칠 내에 요런 빨간색이 나오기 시작하면 여러분들도 한번 매수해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 다음에 CI 시그너코퍼레이션, 어, 제가 권해드린 종목은 전부 다 한 오십 불 이상, 삼십 불짜리라도 거래량이 몇백만 주, 몇천만 주 이상 되는 그런 종목이고요. 예전에 여러분들한테 그 비오에이라는 종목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건 일억 주나 거래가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시그나 코퍼레이션을 보시고, 요 종목 그 코드는 씨아이인데 주봉이나 월봉을 보신다면 어때요? 어마어마한 우상향 상승세입니다. 작년에 한번 크게 조정을 받고 다시 오르고, 그 다음에 double top을 만든 다음에 예, 다시 한번 큰 가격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지금 일봉상으로 이렇게 떨어진다고 할지라도 이런 월봉이나 이런 데서 상승 추세를 믿는다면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어, 이런 지점 한 백삼십오 불, 어, 칠십오 이평선 지지되는 지점에서는 아마 또 매수를 하라고 시그널이 뜰 것 같은데, 에, 지금 이렇게 뜬 이유는 감시를 하라는 이유입니다. 감시. 그래서 여러분이 어, 이 시그널을 구매를 하시면 요걸 전부 다 보실 수가 있으니까 어, 요런 지표를 가지고 한번 매매에 도전해 보시는 것도 어, 공부가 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시, 어, 코, 코노코 필립스라고 육십육 불짜리죠. 한 칠만 원 정도, 칠만 일, 이천 원 정도 하고 엔와이라는 표시가 있는 거 보니까 엔와이에스이에 상장이 돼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수렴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어, 어제 매수 시그널이 떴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매매에 바로 응용할 수 있는 어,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코노코 필립스. 주봉과 월봉을 보자면 이렇게, 에, 신고를 뚫는 상승 추세는 아니지만, 신고를 뚫는 상승 추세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보합 국면에서 다시 이제, 에, 신저점 뚫고 상승으로 이어가고 있는 그런 국면이라고 생각하고, 특이한 점은, 특이한 점은 주봉에서도 이평선이 수렴하고 있고 일봉에서도 이평선이 수렴했기 때문에, 에, 오늘, 에, 굉장히 좋은, 음, 가격 흐름이, 예, 위로, 저는 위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씨브이에스 헬스라는 종목이고요. 어, 지금 보시면, 음, 엔와이에스에 역시 상장이 돼 있고 배당 성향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 주봉과 월봉을 다시 한번 살펴본다면 주봉에서도 이렇게 지금 하락 추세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저희가 현대차 오 년짜리를 보고 또 월봉을 보고 매매를 하듯이, 예, 월봉을 보시면 어때요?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거의 현대차처럼 한 오 년 동안 지금 하락을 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어, 이십육 불에서부터 백십삼 불까지 오른 거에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봉상에서도 여기 지금 어때요? 세 개의 다중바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그널이 뜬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어, 한번, 음, 관심 있게, 예, 봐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스포 에스피디알 골드 트러스트라는 종목인데 백이십 불짜리죠. 저도 뭐 하는 종목인지 여러분들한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잘 몰라요. 저는 그냥 싸게 사서 스탑 놓고 비싸게 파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에, 미국 주식이든 한국 주식이든 이렇게 시그널과 제 패턴 매매에 의해서 만든 이 시스템 시그널을 가지고 어, 매매를 할 뿐입니다. 올라갈지 떨어질지는 어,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특이한 점은 어떻습니까? 이 종목 월봉이 수렴을 했다는 거예요. 월봉이 수렴을 해서 분출하기 시작하면 어마어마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음, 유의 있게 한번 보시고, 나머지 종목들은 제가 미리 한번 쭉 봤는데, 예, 요 종목까지가 아, 조금 음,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막바로 뜬 넥타 세러퓨틱스라는 종목이 또 떴는데요. 어, 이거 뭐냐? 아, 나스닥에 상장이 돼 있죠. 그래서 주봉과 월봉을 보면 크게 한번 상승을 했다가 거의 다 반납을 한 상태지만, 어, 이런 것들도 어, 저가 매수, 일단 상승세가 한번 확인됐다라고 보면, 여기서 보면 어때요? 이중바닥도 나오고 그 다음에 조금만 더 떨어져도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한번 여러분들께서 어, 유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미국 종목 리뷰를 한번 쭉 했는데 몇 가지 종목이 나왔죠. 여러분들도 오늘 매매하실 때 이 종목을 잘 보시고 한번 지켜보시고 시스템에서 나온 시그널이 어떤 형태를 보이고 전개가 되는지 나중에 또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여기서도 한번 나왔네요. 빨간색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그래서 오늘 그 미국 종목 리뷰는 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금요일날, 아, 목요일날, 이번 주 목요일날 여의도에 있는 키움증권에서 여섯 시 반부터 여덟 시 반까지 하는, 어, 라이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